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의 말씀 가운데 하루를 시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해 주시고 또 그 말씀을 힘입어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인도함 가운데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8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려지니라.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신대 그들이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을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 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이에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의 아랫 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하여 먼저 안나스에게로 끌고 가니 안나스는 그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라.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권고하던 자더라. 아멘.
요한복음 13장에서 17장까지는 예수님의 다락방 설교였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날 저녁 식사 자리에서 있었던 긴 이야기와 설교 그리고 그 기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이 내용을 이렇게 자세히 길게 기록한 후에 이 설교 후에 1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건너편으로 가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드론 건너편에 그곳에 동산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동산의 이름을 적고 있지 않고 그냥 기드론 건너편에 있는 동산으로 가셨다라고 기록했습니다. 이 동산이 무엇입니까? 마태복음에 보면 겟세마네 동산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복음에는 모두 겟세마네 동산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겟세마네라는 말은 올리브 짜는 틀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며 이 겟세마네에서 마치 그 올리브 짜는 틀처럼 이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온 힘을 쥐어 짜듯이 기도함으로 십자가를 준비하셨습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이 십자가 앞에서 이렇게 고뇌하며 기도하는 이 내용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고뇌하는 기도를 연상케 하는 겟세마네라는 이 단어를 사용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대신 기드론 시내 건너편이란 말을 사용했습니다. 기드론 시내 건너편에 있는 동산. 이 표현은 이 겟세마네 동산인데 기드론 시내 건너편이라는 이 표현은 사무엘 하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무엘 하에 보시면 다윗 왕이 사울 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서 건너갔던 곳이 기드론 시내 건너편이었습니다. 그곳을 지날 때 다윗이 머리를 가리고 맨발로 울며 건넜던 곳이 기드론 시내였습니다. 이는 메시아의 예표였던 다윗 왕이 굴욕당한 장소에서 예수님도 유다의 반역으로 체포되셨다라는 것을 이렇게 비교하듯이 어쩌면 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 기드론을 건너가셨고 예수님은 유다의 반역에 의해서 체포당하기 위해 이 기드론 시내 건너편을 건너셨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인 차이가 있죠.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그 일을 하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를 파는 유다가 그곳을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체포되시는 것을 기록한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 보면 내가 그니라라는 표현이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예수를 잡으러 온 사람들에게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했을 때 나사렛 예수라라는 그 대답에 내가 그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이때가 밤이었기 때문에 그들 앞에 있는 분이 예수라는 것을 분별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이 피하려면 얼마든지 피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마치 예수님이 자수를 하듯이 내가 그니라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다윗 왕이 굴욕당한 장소로 가셨습니다. 반역을 피하기 위함이 아니라 반역이 성공하도록 그 자리에 가서 내가 그니라 하면서 체포당하셨던 것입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이 체포가 억지로 잡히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 스스로 자발적으로 이루어진 일이다. 자신을 예수님 스스로가 드리신, 봉헌하신 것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왜 내가 그니라라는 이 표현을 사용하셨을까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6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내가 그니라 했을 때 그 잡으러 왔던 자들이 그 말에 압도당하여서 뒤로 물러가다 엎드려졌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체포하기 위해서 단단히 준비하고 왔습니다. 3절 말씀에 보면 군대가 왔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 말이, 이 군대란 표현이 원래는 로마의 조직 대대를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이 말은 이 대대, 한 대대, 당시 로마의 한 대대는 보병이 600명, 파병대가 200명을 뜻하는 표현이었고, 또 12절에도 보면 천부장이 이들을 이끌고 왔다라고 하는 것을 볼 때 그 병력의 규모가 수백 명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성전에서 일하는 대제사장의 아랫사람들, 즉 유대인들도 동원했습니다. 로마 군인과 유대인들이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예수님 하나 잡자고 왜 이렇게 많은 사람을 동원했겠습니까? 캄캄한 밤에 산에 숨어버리면 찾기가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수색하거나 만약을 대비하여 철저히 준비를 하고 예수님을 체포하러 왔는데 갑자기 예수님이 내가 그니라 하자 당황하고 섬찟 놀라 뒷걸음질 치다가 뒷사람들을 넘어뜨렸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나 이 표현에서는 내가 그니라 라는 이 표현 속에는 무엇이 담겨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서 이 하나님의 위대한 이름을 알려주실 때 어떻게 얘기하죠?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표현과 유사한 것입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나는 나다. 바로 너희들이 찾는 자가 나는 내가 바로 그 사람이다. 내가 그다라는 이 표현 속에는 이 요한복음의 7번에 의해 7번에 걸쳐서 나는 무엇이다 라고 그렇게 선언했던 그와 유사한 표현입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라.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이런 선언처럼 신적인 선포였던 것입니다. 바로 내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내가 그다라고 이야기하신 것이죠. 이 선포 속에 담겨있는 신적인 권위 앞에 거칠고 우둔한 사람조차도 경외심으로 엎드려지기에 충분했다라는 이런 뉘앙스를 이 요한복음에서는 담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에 보시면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예수님은 어쩔 수 없이 유다의 배반 때문에 죽으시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체포되셨고 스스로 그 죽음의 길을 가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그 신적인 권위를 가지시고 그 길을 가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내가 그니다라는 표현을 다시 한번 하시고 있는 부분이 오늘 8절과 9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을 용납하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너희가 찾는 거 나 아니냐? 그러니 여기 있는 사람들을 무사히 돌아가게 하라라는 것이죠. 의심할 여지 없이 이 군인들과 아랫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도 잡으려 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너희의 목적은 나니까 나를 체포하고 이들은 건드리지 마라는 표현이 나는 그니라.
그렇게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신 것이죠. 이 신적인 권위에 압도당해 있는 그들에게 어쩌면 명령하시는 거죠. 이 제자들은 체포하지 말 것을 권위 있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에 보시면 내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라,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시며 이 제자들을 그렇게 보호하셨습니다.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 다 흩어질 것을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끝까지 수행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당시 제자들만을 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녀는 예수님의 은혜로운 보호와 사랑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이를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서에 보시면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수님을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를 온전히 구원하시기 위해 지금도 주님께서는 살아계셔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이 세상의 흑암에서 건져내어 그 귀한 빛으로 들어가게 하시고 우리가 시험을 겪을 때마다 기도하심으로 결국에는 주님 앞에 흠없는 자로 설 수 있도록 오늘도 기도하고 계십니다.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의 은혜로운 돌봄 가운데 있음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자발적으로 체포되는 과정에서 예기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역시 베드로였습니다. 베드로가 칼을 빼어서 대제사장 종의 귀를 쳐서 떨어뜨렸죠. 귀를 베었습니다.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이렇게 그 이름까지 기록했습니다. 베드로가 왜 칼을 차고 왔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 베드로는 칼을 휘둘렀고 이 대제사장의 귀를 베었습니다. 누가복음은 예수님이 그 귀를 치료하셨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체포하러 온 자들에게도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베드로는 순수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지켜보겠다고 이런 행동을 했을지 모르지만 경솔하고 어리석은 행동이었습니다. 베드로는 과거에도 이와 비슷한 일을 해서 예수님께 꾸지람을 들었던 적이 있죠.
마태복음 16장에 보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 고백을 했을 때 예수님이 이 십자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자 베드로가 붙들고 항변하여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얘기했을 때 예수님이 그 베드로를 향해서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 베드로의 이런 반응, 베드로는 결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겠다라고 다짐했죠. 베드로는 어쩌면 충성의 표현이었지만 그것은 사람의 일이고 예수님을 넘어지게 하는 일이었다라고 이야기하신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또 이야기하십니다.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베드로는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깨닫지 못한 어리석음을 범했습니다. 베드로는 용기는 있었지만 무지했습니다. 무지로부터 나온 용기는 하나님의 일을 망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목숨까지도 버릴 기세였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은 무력이나 인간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잔은 예수님이 마셔야 되는 것이죠. 성경에 등장하는 잔은 두 가지의 잔이 있죠. 승리의 잔도 있고 진노의 잔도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마시는 잔이 승리의 잔, 영광의 잔인 줄 알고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도 마시려느냐라고 하셨을 때 그들이 마시겠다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하나님이 주신 그 아버지께서 주신 잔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잔을 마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의 잔, 승리의 잔을 마실 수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그니라, 내가 아버지께서 주신 그 잔을 마실 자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은 이 두 잔 중에 하나를 마셔야 합니다. 내가 그니라 하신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진노의 잔을 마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의 잔, 승리의 잔을 마시게 되겠지만 그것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그들이 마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대신 마신 것을 인정하지 않고 믿지 않는 자들은 그들 스스로가 그 잔을 마셔야 될 것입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신 예수님을 믿고 찬양하고 그와 동행하며 살아가는 그 주님을 또 힘써 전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위해 진노의 잔을 마신 그 주님을 찬양하는 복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오늘 화요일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합니다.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 화요 성경 공부가 개강을 합니다. 겨우내 좀 쉬던 공부를 다시 출발합니다. 출애굽기 공부를 하는데 이 팀, 이 그룹을 위해서 그 안에서 정말 주님의 말씀을 더 깊이 경험하는 시간이 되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해외 선교 나눔부 최정훈 집사님, 이 여러 선교사님들을 잘 돌아보고 섬기도록 울타리 목장과 해피로드 목장, 이제 목장 모임도 다시 개강을 하고 시작했습니다. 노희천 집사님, 박상원 집사님 목자로 수고하시는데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예, 우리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유진벨 재단 북한 결핵 퇴치 운동을 전개하다가 방북이 중단되었는데 금년에는 다시 방북하여서 이 일이 계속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윤디모데 서희 선교사 우즈벡에서 충성 공동체 사역을 통해 현지인 사역자들이 이런 신앙의 공동체가 점점 확장되어져 갈 수 있도록, 김광야 홍소리 선교사 카자흐스탄 교회 개척 사역을 위해서, 박기찬 유은미 스리랑카 교회 사역을 위해서, 박권서 한조의 선교사 다게스탄으로 지금 가기 위한 준비, 이 비자를 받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관계가 지금 우호적으로 해결되어지고 비자를 받고 원하는 사역지로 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스스로 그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 그 신적 권위를 가지고 내가 그니라 말씀하심으로 주님 그 진노의 잔을, 하나님의 그 죄에 대한, 우리에 대한 죄의 진노의 잔을 마심으로 우리에게 생명과 또 이 승리의 삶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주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기쁨을 누리고 전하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동역하는 여러 선교사님들, 주님 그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로 오늘 하루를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그들이 전하는 복음을 통해서 주님 많은 사람들이 주님 거듭나고 주님의 그 기쁨 가운데 참여하는 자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